아침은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지만 한낮에는 기온 크게 오르겠습니다. 얇은 겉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방법으로 체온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은 쌀쌀하지만 차츰 기온이 올라 따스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15도 안팎, 남부지방은 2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지만 낮과 밤 기온차가 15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륙을 중심으로 대기가 차차 건조해지겠습니다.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 강하게 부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는 물론 불씨 관리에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목요일 낮에는 전국 곳곳에 봄비 소식 있겠지만 이외에는 대체로 맑고 따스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교차도 큰 가운데 오늘은 중서부를 중심으로 공기까지 탁하겠는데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